전화 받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
어머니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나 어디 이렇게 놀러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나 어디 이렇게 놀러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이래.
방송 중이에요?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1박 2일 하고 가야 돼요.
동원이 내일까지. 어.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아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아이고 왔니께야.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그래.
가서 가면 연락할게요.
가면서 동원이 형 전화할 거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 전화 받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
어머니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나 어디 이렇게 놀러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나 어디 이렇게 놀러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이래.
방송 중이에요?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1박 2일 하고 가야 돼요.
동원이 내일까지. 어.
네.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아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아이고 왔니께야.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그래.
가서 가면 연락할게요.
가면서 동원이 형 전화할 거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 전화 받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
동원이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야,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이래.
방송 중이에요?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1박 2일 하고 가야 돼요.
동원이 내일까지.
네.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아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아이고 왔니께야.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그래.
가서 가면 연락할게요.
가면서 동원이 형 전화할 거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 전화 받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
동원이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어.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야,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이래.
방송 중이에요?
동원아 여행 가자.
아, 여행 갔어요?
응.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1박 2일 하고 가야 돼요.
동원이 내일까지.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그래, 와.
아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아이고 왔니께야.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그래.
서울 가면 연락할게요.
가서, 가면서 동원이 형 전화할 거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 전화 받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
동원이 오늘도 잘생겼어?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어?
방송 중이에요.
아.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나 어디 이렇게 놀러 와서 칼질하는 게 처음.
영탁아 삼촌이야. 아니, 삼촌이래. 영탁아 형이야. <laughs> 삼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삼촌이래.
방송 중이에요?
동원아 여행 가자. 어.
아, 여행 갔어요?
응.
내일 동원이랑 데이트할까 해가지고 시간 어떻게 되나?
아.
저희 여기서 1박 2일 하고 가야 돼요.
동원이 내일까지. 어.
네.
아, 내일 같이 운동 갈까 했더만.
그래, 와.
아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그래도 영탁 삼촌밖에 없네.
그쵸.
아, 뭐 먹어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아이고 왔니께야.
아, 맛있게 잡수고 오십시오.
그래.
서울 가면 연락할게요.
가서, 가면서 동원이 형 전화할 거야.
네.
점심 먹어.
네.
응, 응.